그러니까 우리는 에프엑스 분의 일을 미리 구하는 거야. 그런데 선견지명이 있어서 앞뒤 자리 바꿔도 상관없지 않니? 이렇게 해도 이거랑 똑같지 않니? 근데 우리가 뭐를 곱해? 부호 다른 걸 곱해갖고 합차할 거잖아. 그러면 이렇게 될 거라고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될 거라고. 이해되겠니? 이렇게. 그러면 제 계산이 어떻게 되겠니? 밑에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되겠지? 위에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겠지? 밑에 분모 일이니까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. 맞지? 그러면 f의 사는 뭐로 표현되겠니? f의 사분의 일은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사로 표현될 거 아니냐 이 얘기야. 이해했냐? 얘가 얘잖아. 그러니 에프 사분의 일은 이거잖아. x에다 사를 넣으면 되잖아. 이해됐냐? 그러면 지금 위에 적혀져 있는 모든 것들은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사 더하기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오 플러스, 으, 플러스 구를 넣으면 얼마가 되겠어? 구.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구가 되겠지. 마지막에 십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겠어? 루트 십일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될 거 아니야. 무슨 얘기인지 알았지? 그러면 잘 지워봐. 앞에 뒤에 지워졌지. 앞에 뒤에 지워졌지. 앞에 뒤에 지워졌지. 어떻게 지웠는지 리듬 봤어? 봤어? 그러면 남는 게 뭐야? 루트 십일 빼기 루트 사지. 그래서 정답이다 라는 거야. 루트 사가 이야. 당연하지? 음, 이렇게. 이해했어요? 어떻게 할지? 음, 앞에 뒤에 이렇게 지워져요. 교차 교차하면서. 아셨죠? 자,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. 어, 내신 마스터야. 안 풀어줘도 어, 정당하게 할 수 있는, 그죠? 어, 문제가 살짝 많긴 한데 똑같은 걸 또 풀어줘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어떻게 하겠어?